신령님이 신 아니야 이 바보 멍충아. 우리 엄마가 말 잘 못할 때가 있어. 그러면 동자가 아이 답답해 그리고 나와서 톡톡톡톡 치고, 우리 엄마 누가 힘들게 하면 어떡해. 톡 튀어나오고 톡 튀어나오고 톡 튀어나오는 게 신점이야. 신에서 바라보니까 동자도 애기 목소리 내고 있지만 나이는 삼백 살이라고 했잖아. 사람들의 근심보따리 가지고 가서 백두산 천지에다가 쓸어내리고.
이 사람 생년월일만 듣고 좀 성향이나 이런 그런 것들이 딱 느껴지시는 것들.
신점은 다른 거 없어. 신점은 다른 거 없고 그냥 말 그대로 우리가 그냥 그 사람 음성을 듣고 아이 컨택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말 그대로 그 눈에서 눈으로, 눈에서 눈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또 사주만 넣어도 그게 정확하게 전달이 되니까 전화 점사도 오는 거고, 또 전화 점사로 볼 때 그 사람이 목소리가 간절하다 그러면 왜 이렇게 슬프냐 그러는 그러는 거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혹시 이 사람에 대한 성향 같은 게 그냥 느낌으로만 오시는 건가요?
성향 갖고 느낌, 신은 말 그대로 성향과 느낌으로 그 사람의 성향이 똥인지 된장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그 사람의 성향도 파악해야 되고 느낌도 파악해야 되고, 그 사람이 뭐 때문에 근심이 있고 그 사람이 문서 때문에 왔는지 땅 때문에 왔는지 아니면 사업 때문에 왔는지 인간 때문에 왔는지 그렇게 해서 어, 파악을 하는 거지. 신이라고 열 개면 열 개 다 맞추지는 않아. 말 그대로. 하지만 그 사람이 문서 때문에 그리고 어, 이별수 때문에 왔어. 팔아야 되고 또 어떤 사람한테 사기를 당해서 이거를 해야 되고 저거를 해야 되고 그걸 모르잖아. 그러니까 동자가 요거 이랬어요 하고 가르쳐주는 거고, 할아버지가 저 사람은 그랬다 왔단다 이러면 일러주는 거고, 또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마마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에이, 저 사람은 뭐가 근심이 많구나 그러면 동자가 나와서 톡톡하고, 또 우리 엄마가 같은 엄마 대 엄마로서 말 잘 못할 때가 있어. 그러면 동자가 아이 답답해 그리고 나와서 톡톡톡톡 치고 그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일러주는 거고 그러는 거지. 그게 신점이야. 순간순간 툭 튀어나오고 툭 튀어나오고 툭 튀어나오는 게 신점이야. 신에서 바라보니까. 현명한 동자, 똑똑한 동자잖아.
그게 신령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신령님이 신 아니야 이 바보 멍충아.
네, 이거 전달을 해주시는.
응, 맞아.
동자도 애기 목소리 내고 있지만 나이는 삼백 살이라고 했잖아. 똑같다. 우리도 그러니까 신도 할머니 할아버지도 이렇게 육 개월 계실 수도 있고 일 년이 계실 수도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 진정맞이가 되면 또 어, 할머니 할아버지도 바뀌어. 또 지켜주시고 또 공부하러 가시고 다른 다른 어, 신령님이 오셔서 또 도와주시고 이렇게 비워두지는 않아. 제자 굶기게 제자 힘들게. 그러면 사람들이 마음 여린 우리 엄마야 상처 준단 말이야. 나도 백두산 다녀왔거든. 백두산 어, 사박 오일 다녀왔는데 갔다 오면서 또 좋은 기운 받아왔거든. 그런데도 내가 가는 동안 초롱공주 여기다 앉혀놓고 어, 방울공주 앉혀놓고 가고 그래. 계란동자는 이분을 내가 데리고 가고 그렇게 하는 거야. 우리 엄마 누가 어, 힘들게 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어, 대타로 어, 놓고 응, 또 할머니 할아버지 손잡고 나도 딸랑딸랑 딸랑 해갖고 가는 거고, 또 가서 보따리 보따리 또 사람들의 근심 보따리 가지고 가서 백두산 천지에다가 쓸어내리고. 백두산 천지는 흐를용왕이잖아. 흐를용왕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거기다가 안 좋은 거 다 쏟아내고 좋은 근심 가져오고 그러는 거야. 딸랑딸랑 딸랑 딸랑 딸랑.